박수로 청해 주십시오. 이인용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가사말을 잘 들으시면 돼요. 어는 게 아니고 잘 들으시면 돼요. 천지인신 하나 되어 인해일신 탄생하니 두생모육 그 은혜는 하늘같이 높건만은 청춘 남녀 많은데도 효자 효부 드물구나. 착한 자식 악한 자식 골라 낳는 부모 있나. 출가하는 딸아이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결혼하는 아들 녀석 살림나기 바쁘구나. 제 자식이 장난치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의 흘린 침은 더럽다고 멀리하네. 과자 봉지 들고 와서 아이 손에 쥐어주나 부모 위에 고기 한 근 사올 줄을 모르도다. 강아지가 병이 나면 가축병원 달려가나 늙은 부모 병이 나면 노환이라 생각하네. 열 자식을 키운 부모 하나같이 키웠건만 열 자식은 부모님을 하나같이 싫어하네. 자식 위에 쓰는 돈은 한도 없이 쓰건만은 부모 위에 쓰는 돈은 한두 푼도 아깝다네. 자식들을 데리고는 바깥 외식 자주 하나 늙은 부모 모시고는 외식 한번 힘들구나. 재산 모아 자식 주면 그 재산은 어디 쓰나. 사람 나고 돈 나왔지 돈 나오고 사람 났나. 내 자식이 소중하면 너는 자식 아니더냐. 너도 늙은 부모 되면 애구지고 서른지고.
아들 있고 딸 있는데 독거 생활 웬 말인가. 늙은 것도 원통한데 천대받고 괄세받네. 젊어서는 늙은 모습 볼 수 없어 방관하고 늙어서는 한숨 짓고 후회하며 탄식하네. 가는 세월 못 잡으며 오는 백발 못 막는다. 백발 보고 웃지 마라. 너도 백발 되는 예라. 왔다 가면 그만인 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불효하고 죽고 나면 효심 날까. 예문 갖춰 부고 내고 조문 받고 부주 받네. 그때 몸이 소중컸던 부모 은덕 생각하고 내 부모가 소중하면 시부모도 소중하다. 부모님이 죽은 후에 효자나고 효부나네. 가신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세. 왔다 가면 그만인 걸 왜 이리도 서러울까. 인생 백년 못 사는데 천년 사는 근심하고 살아생전 불효하고 죽고 나면 효심 날까. 내 몸 바쳐 몸을 것은 효심이라 하였거든. 내 인심은 쓰지 않고 남의 인심 타박하네. 버리고 갈 인심이면 선심이나 쓰고 가세. 버리고 갈 재산이면 좋은 일 좀 하고 가지. 우리 인생 한 번 가면 꿈이 돋나 싹이 나나. 나의 흉은 천가지니 남의 흉은 보지 마라. 이 세상에 그 누구가 선난 선녀 아니던가. 악한 일은 하지 말고 좋은 일만 하고 가세. 생각하고 말을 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라.
네, 참회곡 이 이인영.
네, 감사합니다. 잘 들으셨죠? 네, 가사말. 그 자식이 많아도 소용없어. 부모한테 잘 하는 애 있고 못하는 애 있고 그런데 하여튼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조금 전에 들려드린 참회곡은 이인영 회장님께서 자작하신 곡으로 5분 가까운.